F가 있어요. 함수 f가 영보다 작을 땐 일 차 함수, 영 이상일 때는 이거 사 차 함수래. 근데 fx 플러스 fx 곱하기 fx 빼기 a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되도록 하는 a를 구하래. 근데 그게 크기 순으로 돼 있대요. 그럴 때 n, a, k 이거에 절대값 있는 거 값 구하래요. 일단 주어진 걸 보면은 어때? 영에서 얘는 불연속이에요. 오케이? 그런데 뭐라? 에프엑스하고 에프엑스 빼기 a를 곱해서 실수 전체에 연속되려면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에프엑스는 어디서 불연속이야? x는 영에서 불연속이야. 에프엑스 빼기 a는 얘는 x축을 얼마만큼? a만큼 옮겼으니까 x는 a에서 불연속이에요. 요 불연속이 영과 a에서 불연속이 얘가 뭐가 돼? 어디에서? 곱하니까 연속되게 하려면 a 값이 얼마냐 물어요. 불연속인 걸 곱했을 때 연속될 수 있다고요. 자, 확인. 영과 a 말고는 다 연속이에요. 보통인데, 그러니까 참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틀려. 내가 내 고백 많이 틀렸다. 그러니까 한이 맺혀서 이거 x가 영일 때, 아, a가 영일 때도 한번 해보기나 하자 이거예요. 영일 때가 연속인지 확인 좀 해보자. 그러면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에프엑스는 들어가요? 영 플러스로 가면 밑에잖아. 얼마? 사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사니까 이예요. 영 마이너스로 갈 때는 에프엑스는 영보다 작은 데로 가니까 어, 맞나? 잠깐만요. 자, 다시 틀린 것 같은데 영 플러스로 가면 영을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지. 어쩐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니까요. 근데 영으로 가면은 이잖아. 그러면 문제는 영일 때란 말은 limit x가 어디로 갈 때? 영 플러스로 갈 때에 에프엑스하고 f의 x 빼기 영하고의 극한이지. 그럼 결국은 뭐예요? 얘 영 플러스로 가니까 마이너스 이잖아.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어서 이가 되고, 아, 사가 되고. 영 마이너스로 갈 때 에프엑스, f의 x 빼기 영. 그러니까 뭐라? 마이너스 영으로 가면 이잖아요. 이를 제곱하니까 사가 되어서 일단 함수 극한값은 존재해. 함수값은. 함수값은 에프 제로잖아. 에프 제로니까 어떻게 돼? 에프 제로 밑에를 따라가면 마이너스 이잖아요. 얘가 두 개 곱하니까 얼마? 사가 되어서 어, a가 영일 때는 아무 문제가 없구나. 이렇게 확인한 후에 네, 한이 맺혀서 그렇다고 항상 이런 문제는 영일 때를 항상 확인하고, 두 번째 이제 뭐야? a가 영이 아닐 때 확인하죠. 자, 영이 아닐 때 확인.
그러면 이제 해결해야 될 게 영이 아니라고 하면은 우리는 뭐야? 이 함수의 어디에서 영과 a에서의 연속성을 확인해야 돼요. 자, 그림 그리지 말고 그냥 하자. 힘들다. Limit x가 영에서, x는 영에서 연속성 확인할 거예요. 그 다음 뭐 x는 a에서 연속성 확인할 거니까. x가 영으로 간대. 영 플러스로 가면 에프엑스, f의 x 빼기 a는, 잠깐만, 영 플러스로 가면 문제는 a가 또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. 그래서 또 대신에 a가 영보다 크다로 할게요. 자, 그러면 영 플러스로 가면 어디로 가나? 얘는 영 플러스니까 밑에 넣어야 되잖아. 밑에 넣으면 얼마였어? 아까 전에 마이너스 이였고 마이너스 a잖아. 마이너스 a는 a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a는 음수잖아. 음수니까 위에 따라가지. 그래서 마이너스 a 더하기 이고요. 영 마이너스로 가면 에프엑스, 에프엑스 빼기 a는 영보다 작은 데서 영을 향해 가니까, 자, 영으로 작은 데 가니까 이고요. 이건 뭐지? 어쨌든 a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a는 음수에 영으로 가니까 이때 음수잖아. 음수니까 어디를 따라가? 위에 거를 따라가야 되니까 얼마야? 어, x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를 넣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이. 얘가 같아야 돼. 함수값은 함수값은 또 뭐지? 영 넣으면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이고 영 넣으면 마이너스 a니까 a가 양이니까 마이너스 a는 음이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이니까요. 이렇게 되니까 해 다 갖다 놓으면은 따라서 a는 얼마? 이 되지. 이. 여기에서. 맞나? 요거, 요거가 같으니까 마이너스 이니까요. 여기 뒤에 있는 게 같아야 같아지니까 a는 이예요. 바꿔. A가 양수인데 확인했고 영일 때 했고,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 a가 음수일 때는 음수일 때는 아, 음수일 때 하면 안 되잖아. 아주 저랬지. 쏘리. 스토리가 길어가지고 일단 영 했을 때의 연속성 확인했잖아. 또 어디서? A에서 연속성을 확인해야지. A에서. 근데 A가 양수예요. A에서 연속성 확인을 위해서 limit x가 A 플러스로 갈 때 에프엑스 f의 x 빼기 a는 A로 가니까 A가 양수니까요. 밑에 따르니까 이 사분의 일 A 빼기 일, A 빼기 이, A 빼기 사 곱하기 A로 가니까 이게 양수 영으로 가니까 얼마야? 양수 영이잖아요. A 플러스니까 양수 영이니까 밑에 따라서 영을 집어넣으면 얼마, 아까 보니 얼마야? 마이너스 이였잖아. 마찬가지로 X가 A 빼기로 갈 때 에프엑스, F의 X 빼기 A는 A 빼기로 가니까 A 빼기. 그렇지만 A는 양수니까 A 빼기로 가도 양수니까 밑에 따라가니까 똑같아요. 사분의 일, A 빼기 일, A 빼기 이, A 빼기 사 곱하기 얘가 음수 영이니까 위에 따라가니까 뭐다? 영으로 가니까 이예요. 이. 얘가 같아야 돼. 함수값도 밑에 넣으면 되니까 함수값도 괜찮아요. 이게 같으려면 여기다. 이게 마이너스 이고 이니까 얘가 뭐다? 영 되는 수밖에 없잖아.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건 뭐 있어? 얘가 영 돼야 되잖아. 그러니까 A는 얼마? 일, 이, 사예요. 근데 뭐라? 영에서도 연속이고 A에서 연속이어야 되니까 요 이, 이. 그래서 A가 양수일 때는 이가 확보되었어요. 자, 우리 한 거 영과 이를 확보했다. 두 번째, 세 번째는 이제 어, A가 음수일 때 해야 하잖아. 자, 음수일 때 limit x가 A 플러스로 갈 때 에프엑스, 에프엑스 빼기 A는요. A가, A가 음수래. A가 음수면서 A 플러스로 가는 거는 음수니까 위에 따라가자니까 A 더하기 이고, A가 A보다 큰 쪽에서 A를 향해 가니까 양수 영으로 가니까 영이니까요. 밑에 걸 따라가니까 밑에 건 얼마야? 마이너스 이였고, limit x가 A 빼기로 갈 때 에프엑스, 에프엑스 빼기 A는 A 빼기로 가니까 어쨌든 A는 음수니까요. 밑에 따르니까 A 더하기는 맞고, 얘가 음수니까 어떻게 돼? 영으로 가는데 음수 영으로 가니까 위에 거 따르니까 영 넣으면 이잖아. 얘가 같아야 되니까. 함수값은 이 둘 중에 하나니까 그냥 A는 얼마? 마이너스 이 하고, 얘는 어디에서? A에서의 연속성. 그 다음은요. 어, 좁아서 되나? 잠깐만. 얘는 A가 음수일 때 X는 A에서의 연속성 확인했고, 이제 X는 영에서의 연속성 확인하자. 그러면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가면 에프엑스, F의 X 빼기 A는 영 플러스로 가니까 밑에를 따라가니까 이게 아까 마이너스 이였고, 영 플러스로 가니까 마이너스 a로 가잖아. 근데 a가 지금 음수니까 마이너스 a로 가니까 위에 걸 따라가니까 마이너스 a 맞죠? 더하기 이. limit x가 영 마이너스로 갈 때 fx, f의 x 빼기 a는 영 마이너스로 가니까 영 마이너스로 가면 위에니까 이고요. x 빼기 a인데 영 마이너스로 가니까 일단 얘는 a가 음수니까 어, 잠깐만 위에 거 위에 제대로 됐나? 아우, 틀린 것 같다. 잠깐만 영 플러스 잠깐만 얘는 a가 음수니까 양수 따라가야 된대. 으. 자, 실패. 자, 다시요. 여기에 적을게. X는 A에서 연속성인데 X는 A, A가, 아, sorry, A가 일단 음수예요. 연속성 확인하기 위해서 A 영에서냐, A에서냐, A에서지. 음, A에서는 했는 것 같은데. 잠깐만. 잠깐만요. 음수 A에서 했으니까 얘는 영에서 해야지. 자, 천천히. 정말 헷갈린다. 에프엑스, 에프엑스 빼기 A. 자, 영 플러스로 가니까 영 플러스로 가면 얘잖아요. 영 플러스로 가면 얼마? 마이너스 이로 가고, 얘가 마이너스 영으로 마이너스 a로 가는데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는 양수니까 뒤에 걸 따라가잖아. 양수니까 마이너스 이였고요. A 빼기 일, A 빼기 이, A 빼기 사. limit x가 영 마이너스로 할 때 에프엑스, f의 x 빼기 a는 영 마이너스로 가니까 위에 거 따라가니까 이고, 얘는 영 마이너스로 가니까 음수, 이게는 마이너스 a로 가는데 a가 양수니까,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는 양이니까 밑에 거 따라가니까 사분의 일, a 빼기 일, a 빼기 이, a 빼기 사. 아, 이것도 아니지. 아우, 다 틀렸다 또. 어.
자, 다 틀렸어요. 하, 참 힘들어서요. 얘가 마이너스 a로 가잖아. 마이너스 a로. 그러니까 마이너스 a니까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a는 양이니까 밑에 거에 마이너스 a를 넣어야 하잖아. 사분의 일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사. 밑에도 사분의 일에 마이너스 a를 넣어야 하잖아. 얘 둘이 같아야 돼요. 함수값도 둘 중에 하나가 있을 거니까. 그러면 얘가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같으려면 각각이 영 돼야 되잖아. 그래서 a가 될 수 있는 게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예요. 요 조건과 또 뭐야? 마이너스 이인 걸 합치니까 몇 개야? 마이너스 이가 되지. 따라서 결과적으로 값은 뭐가 돼요? 값은 마이너스 이와 영과 이예요. 그래서 n은 얼마고? 삼이야, 삼. 그래서 삼 곱하기 갈로, 여기 n은 시그마와 관계없으니까 삼을 앞으로 냈고, 절대값에서 다 더하라니까 이 더하기 영 더하기 이에서 십이가 답이 됩니다. 자, 많이 어려워서, 많이 어렵다기보다는 정말 귀찮고 좀 그렇다는 거예요. 영일 때 확인해 주시고요. 이런 거 특징, 요런 모양이 나왔을 때 a가 영이어서 에프에프 되는 게 연속성 확인하는 게 좀 틀기 쉬운 거야. 무조건 평행이동만 따지는데 a가 영이어서 평행이동 안 한 상태에도 연속인지 확인해야 되는 거. 그 다음은 양일 때 음일 때 나누어서 뭐라 좌칸 우칸 따졌어요. 좀 복잡했지만 천천히 최선을 다해 하자고. 음. 오케이.